큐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일 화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말씀의 사람으로 더 성장하는 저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요예요. 오늘 함께 읽을 본문은 사도행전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이에요. 우리 함께 쉬운 성경, 개역개정 성경 같이 읽어요. 시몬이 오랫동안 마술로 사람들을 놀라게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따랐습니다. 그러나 빌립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복음을 전하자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다 빌립의 말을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는 빌립을 따라다니며 빌립이 일으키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랐습니다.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마술사 시몬이 등장해요. 이 시몬은 사람들을 오랫동안 마술로 놀라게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게 하는 아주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시몬이 빌립을 만나면서 특별히 빌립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전하자 어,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빌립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빌립을 따르게 되거든요. 그때에 이 시몬도 어, 믿고 세례를 받고 빌립을 따라다녔어요. 특별히 빌립이 일으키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매우 놀란 시몬이에요. 그런데 이 시몬은 사실 빌립을 순전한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따라다닌 것이 아니라 이 시몬이 어떤 사람이죠? 네, 오랫동안 마술로 많은 사람들로부터 큰 인기를 누렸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빌립의 이 큰 능력과 큰 어, 기사를 보면서 아, 저 능력을 나도 받으면 더 큰 영향력을 일으킬 수 있겠다 하는 그런 헛된 마음에 빌립을 쫓아다녔던 거예요. 그래서 이 시몬의 결국에 가장 큰 관심은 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아니라 바로 사람들의 관심이고 사람들의 인정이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나타낼 수 있는 그 특별한 능력, 그것뿐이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성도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요. 마치 빌립 집사님처럼요. 그렇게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아, 나는 내 삶의 주인이다가 아니라 내 삶의 참 주인은 우리 주 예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며 어떻게 우리에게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시는지 귀 기울이고 또 그 말씀 좇아 살아가는 우리 멋진 큐티하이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함께 묵상한 내용을 오늘의 질문 통해서 정리해 볼게요. 세례받은 시몬은 왜 예수님을 거짓된 마음으로 믿었나요? 이 질문의 답은 사도들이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을 얻기 위해서였어요가 되겠죠. 자, 연필 쥐고 같이 써볼게요. 사도들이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을 얻기 위해서였어요. 잘 하셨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시몬을 보며 혹시 우리도 헛된 것을 좇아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지 않는지 돌아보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멋진 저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